바로 슈퍼볼이 벌어지는 날입니다. 올해는 LA시를 연고로 하는 LA 램스가 슈퍼볼에 진출해 더욱 열기가 뜨겁습니다. 한인 업소들까지 신이 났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한인타운을 취재했습니다.
램스를 상징하는 푸른색. LA 램스가 슈퍼볼에 진출하면서 남가주에는 푸른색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슈퍼볼 못 올라가가지고 되게 LA 팬들이 되게 실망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거 올라와서 막 동네도 막 축제 분위기가 하더라. 그래서.
야구 말고도 풋볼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어 가지고 치킨이랑 뭐 피자 이렇게 그냥 패스트푸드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렇게 막 보쌈같이 좀 이렇게 상한 단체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한인 업주들은 신이 났습니다. 한 치킨 전문점 업주는 슈퍼볼 시즌 대목을 노리고 있습니다. 매출이 평소보다 2배 이상 급등하기 때문입니다.
한 윙이 한 1,500 피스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한 80% 정도에서 100% 정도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포츠용품 판매점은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LA 램스 용품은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까지는 그렇게 붐 같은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번에 잘 하니까 이제 나가는 것 같아요. 200개, 100, 150개, 200개 이 정도?
대형 TV가 설치된 스포츠바 업주들은 특별 이벤트까지 실시할 예정입니다.
아마 평소보다 한 3배 정도는 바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희도 이제 아침부터 준비를 좀 많이 할 것 같고, 이제 일하는 직원도 이제 한두 명 정도 더 투여를 해서 약간 이제 좀 더 이제 잘 커버할 수 있게끔 하고 있는 생각입니다.
대형 TV 판매도 평소보다 배가 됐습니다. 특히 75인치 화면은 물량까지 공급이 부족할 정도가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LA 램스가 올라갔기 때문에 TV가 한 배 반, 두 배, 세 배, 네 배까지도 오를 것 같습니다.
다음 달 3일 벌어지는 제53회 슈퍼볼. 풋볼 팬들은 벌써부터 큰 기대감으로 설레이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